반갑습니다. 임채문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유사 사례가액의 적용 방법에 대해서 뭐 알아보겠습니다. 이것을 뭐 강의하려면 먼저 평가 기간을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시가 적용 순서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려야 되고, 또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의 적용 방법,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안내를 해 드려보겠습니다. 상속재산의 먼저 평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속재산이나 증여재산을 평가할 때는 일단 평가 기준일이 뭐 굉장히 중요하죠. 평가 기준일이 나와야 이 어느 시점으로 평가할 것인가, 평가 기준일이 있어야 그 평가 기간이 나오겠죠. 평가 기간은 일단 상속재산이나 증여재산은 평가 기준일 전 육 개월부터, 이게 뭐 저기 전 육 개월이니까 날짜 계산하는 것이지 말일부터 육 개월 그런 거 없습니다. 날짜 계산한다. 그래서 전 육 개월부터서 뭐 평가 기준일까지, 그리고 평가 기준일부터 상속인 경우에는 후 뭐 육 개월, 증여 같으면 뭐 삼 개월, 이 기간이 원칙적인 이제 평가 기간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뭐 평가 기간 하면 뭐 상속재산인 경우에는 전후 육 개월, 증여재산은 뭐 전 육, 전 육 개월부터서 후 삼 개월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매매 등 사례가액은 그러면 어떻게 그 적용하느냐? 원칙적으로는 매매 등 그 유사재산의 사례가액의 뭐 평가 기-, 기간은 일단 납세자가 평가 기준일로부터 전 그 육 개월부터 신고일까지 그 기간에 나타나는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만 시가로 인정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신고를 빨리 하면, 신고를 빨리 하면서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을 전 육 개월부터 이 신고일 사이에 있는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으로 신고를 했다. 그럼 이후에 그 신고 기간까지 뭐 짧은 기간이 되겠습니다만, 신고일, 신고를 미리 했다고 그러면 상속세 같으면 육 개월 정도가 되겠고, 증여 같으면 삼 개월 정도가 되겠죠. 증여를 하고 바로 신고를 해버렸다고 그러지만, 그렇지만 그때까지 나타나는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을 신고를 했다 그러면 이 가액이 뭐 시가로 되는 거예요.
그런데 그럼 유사, 납세자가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을 국토해양부나 국세청 뭐 홈택스에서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을 납세자가 뭐 찾아서 신고를 했다고 하더라도 과세당국에서 그걸 그대로 인정해 주냐? 아이, 그건 아니죠. 과세당국에서 유사재산 매매 사례가액으로 납세자가 신고를 했다 하더라도 이게 뭐 위치, 종목, 기준시가가 해당 재산과 뭐 밀접성이나 유사성이 뭐 있냐 없냐를 따져서 그 평가 대상 자산과 유사성이 아주 밀접한 재산을 골라가지고 그 재산으로 국세청에서 다시 평가를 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을 가지고 신고를 해놨는데, 국세청에서 유사성이 더 가까운 재산을 찾아가지고 그 큰 금액으로 평가를 해서 그 불복을 했는데, 그리고 또 불복을 할 때도 국세청에서 나타나는 유사재산을 저희들은 했는데, 유사재산을 찾을 때 유의할 점은 뭐냐고 하면, 국토해양부나 국세청에 있는 유사재산을 찾는다고 하더라도 아니 납세자들은 상당히 그, 그 우리 국세청보다는 정보가 빈약하죠. 저희들은 그 관련 부서에 나타나는 그런 자료밖에 확인을 못하지만, 어, 저기 국세청은 양도소득세 신고 자료를 가지고 훨씬 그 사후에 훨씬 나중에 그 나중에 자기들이 찾아가지고 유사성이 더 가까운 것을 찾아서 결정하기 때문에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이 반드시 납세자가 찾았다고 해서 그 가액대로 결정이 된다. 그건 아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으로 신고할 바에야 차라리 감정을 받아가지고 신고하는 것이 훨씬 낫더라고요. 왜 그러냐고, 뭐 감정을 받으면 유사재산의 그 사례가액보다도 만약에 좀 낮게 신고하고 싶다. 그럼 보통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 정도는 감정평가를 하면 낮게 평가를 하는 사례가 종종 있기 때문에 뭐 유사재산으로 할 바에야 비용이 좀 들지만 감정평가로 하는 것이 훨씬 낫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.
다음에는 이제 확장된 평가기간입니다. 확장된 평가기간은 원칙적인 평가기간은 뭐 상증법 같으면, 상속세 같으면 전 육 개월 후 육 개월, 증여 같으면 전 육 개월 후 삼 개월, 이때가 이제 뭐 원칙적인 평가기간이죠. 그렇지만 그 평가 기준일부터 이 년 이내의 기간부터 육 개월까지, 뭐 평가 기준일부터 육 개월 전까지 이 기간도 확장된 평가기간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신고를 해놓고 법정 결정기간 이내에 가격이 노출이 된다. 아니, 그러면 이 가액도 시가로 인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앞에 동그라미 삼 번, 뒤에 동그라미 삼 번이 확정된 평가기간인데 반드시 이 기간에 당해재산의 시가의 시가로 인정된 가액이 노출된다. 그럼 이 가격을 평가 기준으로 끌어오거나 아니면 이, 이 가격을 평가 기준으로 끌어올 때는 반드시 뭘 해야 돼요? 평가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당해재산의 매매 사례가격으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때 그 확장된 평가기간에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격이 있을 때는 반드시 평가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된다. 그렇지만, 그렇지만 원칙적인 평가기간 전 육 개월 후 육 개월, 뭐 증여 같으면 전 육 개월 후 삼 개월, 이때, 이때 만약에 아니, 뭐 여기서부터 여기 이 원칙적인 평가기간 안에 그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격이 있다. 이럴 때는, 이럴 때는 그, 그 과세당국에서 평가심의위원회를 안 거치고 바로 시가로 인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평가심의위원회를 거친 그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이라든가 뭐 이렇게 확장된 기간에 뭐 평가심의를 거쳐서 한 부분에 대해서는 평가심의를 거쳐서 그 시가로 인정된다. 그럴 때는 뭐 납부지연 가산세도 면제가 되죠. 물론 신고 가산세는 신고불성실 가산세야 그 평가에 관련되기 때문에 그 가산세가 없지만 이 납부에 관련된 것은 확장된 평가기간 안에, 그러니까 확장된 평가기간 이 앞부분하고 이 뒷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평가심의위원회 심의를 받아가지고 했다. 그럴 때만 신고불성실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가 없는 것이지, 그 원칙적인 평가기간 전후 육 개월 이 기간에 안에 이 기간에 나타나는 유사매매 사례가격을 과세당국에서 뭐 정했다. 이럴 때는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면제되지만 그 납부지연 가산세는 과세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시가 그 적용 순서에 대해서 어, 이거 하나 말씀드려야 되겠네요. 최근에 이제 대법원 판례에서 이런 게 나온 게 있어요. 뭐 칠월 삼일 날 나온 대법원 판례인데요. 어떤 거냐 그러면 그 대법 이공이오 이 삼공이칠일 칠월 삼일자 나온 선고된 건데요. 뭐냐 그러면 이 그 삼 번에 해당되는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, 당해재산이 아니에요. 당해재산이 아니고 이 기간에 있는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평가심의위원회는 심의를 거쳐서 시가로 그 확정하는 경우, 이건 대법원에서도 그 국세청 해석 사례에 의해서 이 기간의 것을 평가심의를 거쳐서 시가로 끌어온 부분도 합당하다. 이렇게 그 대법원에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우리가 이렇게 이 년 뭐 평가 기준일로부터 전 평가 기간 육 개월 전부터 이 년 사이에 일어나는 가액, 그렇지만 이 가액을 시가로 끌어올라고 그러면 뭐 이 기간과 그 평가 기준일까지 가격 변동이 특별한 요인이 없어야 되는데, 여기에 대한 입증은 과세당국에서 뭐 시가로 끌어와서 쓰려고 그러면 과세당국에서 입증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러면 두 번째 뭐 시가 적용 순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 적용 순서는 일단 해당 재산의 시가가 있으면, 이 당해재산의 시가가 있으면 <coughs> 그 당해재산의 시가를 우선적으로 적용을 하는 겁니다. 당해재산의 시가가 있으면. 당해재산의 시가가 있으면 당해재산의 시가를 우선적으로 적용을 하는 것이고, 그러니까 평가 기준일 전후, 전후 당해재산의 시가가 뭐 매매가액도 있고 감정가액도 있고 뭐 그런 가액이 여러 개가 있다. 그러면 평가 기준일 전후해서 가장 가까운 날 현재 형성된 가액을 시가로 봅니다. 그렇지만 감정가액이 둘 이상인 경우는 그 평가 그, 그 가액이 그 감정가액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가액으로 하죠. 그래서 평가 기준일 주로 이제 그 실무에서는 그렇게 하죠. 실무에서는 평가 기준일이 여기다 그러면 그 뭐 상속이 일어났다 그러면 일단 그 감정 육 개월 이내에 평가 기준일부터 뭐 육 개월 이전에 감정을 받고 육 개월 이후에 양도를 한다.
그렇게 되면 감정가의 그 상속세 재산의 상속세율이 뭐 고율의 높은 세율을 적용받는다. 그러면 감정을 좀 낮게 받고 나중에 그 처분할 때 그 양도 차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더라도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어요? 그 누진공제가 있기 때문에 약간 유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신고를 하면서 그런 것까지 양도소득 이 재산을 어차피 판다 그러면 감정을 할 때는 그 양도가액을 예측을 해서 상속세와 양도소득세를 감안해서 뭐 똑같은 세율을 적용받는다 하더라도 그 실효 세율이 상속세 사십 퍼센트, 양도소득세 사십 퍼센트 그렇게 적용한다 그래도 양도 쪽으로 가는 것이 뭐 상속세도 내고 양도소득세도 내고 이렇게 하는 것이 뭐 세부담 측면에서 유리합니다. 왜 그러냐 그러면 이제 그것은 뭐 누진공제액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누진 구조, 누진세율 구조 하에서는 누진공제가 있잖아요. 뭐 과세표준별로 세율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해당 재산은 시가나 시가로 인정되는 가액이 있다. 그러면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액은 적용하지 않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시가나 시가로 인정된 가액이 없을 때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액을 시가로 쓰는 것이죠. 그래서 유사재산의 매매 등 사례가액은 여기서 사례가액이라고 하면 아파트 같으면 그 뭐 면적, 위치, 종목, 기준시가가 동일하거나 유사한 다른 재산으로서 아파트다 그러면 이제 평형이 같아야 되겠고, 최소한 뭐 위치, 용도, 종목은 아파트니까 거의 비슷할 거고, 기준시가가 동일하거나 좌우지간 뭐 전용 면적이나 기준시가가 오 퍼센트 이내로 차이가 있어야 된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유사재산은 뭐 시가나 당해재산의 시가나 시가로 인정되는 가액이 있으면 그걸 먼저 적용하고, 그게 없을 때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격을 적용할 수 있다. 이것은 만약에 유사재산으로 신고를 했을 때는 평가기준일 전 육 개월부터 신고일까지 나타난 유사재산의 매매사례가액만 적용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도 없다. 그럴 때 이제 보충적 방법으로 신고를 하는데, 보충적 방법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육십, 상증법 육십일 조는 이제 부동산의 평가죠. 그러니까 뭐 일반 토지 같으면 뭐 개별 공시지가, 건물은 일반 건물 기준시가 이렇게 평가한 가액이 되고, 물론 임대료 환산가액하고 기준시가하고 저당권이 설정된 가액하고 이제 뭐 그런 가액하고 세 개 중에 큰 금액으로 평가를 합니다만, 육십일 조는 부동산 평가, 육십이 조는 선박 항공기 평가하는 거고, 육십삼 조는 이제 유가증권 평가, 육십사 조는 뭐 무체재산권의 가액, 육십오 조는 그 밖에 이제 조건부 권리 평가를 라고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, 이 부분을 보충적 방법으로 평가를 할 때는 반드시 상증법에 이 육십일 조부터 육십오 조를 적용해서 평가한다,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충적 방법으로 평가해 놓으면 그 뭐 확장된 평가 기간에 과세 당국에서 시가나 시가로 인정된 가액을 찾아가지고 그 평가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치거나, 아니면 기준시가로 이렇게 신고해 놓은 금액을 과세 당국에서 감정을 해서 그렇게 법정 결정기간 이내에 감정을 해가지고 시가로 평가심의위원회를 거쳐서 시가 확정을 해서 뭐 상속재산이나 증여재산을 과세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을 그러면 여러 개의 유사 매매 사례가액이 있다. 뭐 아파트 같으면 뭐 그 시행규칙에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뭐 공동주택단지 내에 있을 것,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주거 전용 면적이라든가 공동주택가액이 그 해당 평가 대상 그 재산과 오 퍼센트 이내에 들어가야 된다, 이렇게 나오고요. 만약에 그러면 유사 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이 오 퍼센트 이내에 있는 아파트가 여러 개 있다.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? 그럴 때는 그 기준 공동주택가액 차이가 작은 것부터 한다. 이게 작은 것부터 하기 때문에 같은 그 뭐 평형의 기준시가도 똑같다. 그럼 그걸 우선적으로 적용하는 거고요. 아니, 그럼 그것도 그 기준시가가 똑같은 것도 평가기간 안에 뭐 둘 이상 여러 개가 있다. 평가기준일 전후해서 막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온다. 그럴 때는 평가기준일 전후해서 가까운 날이 있는 것을 나, 날에 가까운 날에 있는 기준시가를 적용한다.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그 해석 사례지요. 그러니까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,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 기준시가가 비슷하거나 같은 것이 여러 건이 있다. 그럴 때는 평가 기준일 전후에서 가까운 날 것을 적용한다. 물론 시가로, 시가로나 시가로 인정된 가액이 여러 건이 있을 때 당해재산에 뭐 가격이 있다 그러면 당해재산에 시가나 시가로 인정된 가액을 먼저 쓰도록 그렇게 돼 있죠. 유사매매사례가액을 적용 안 하죠. 그리고 감정가액과 매매사례가액이 당해재산에 대해서 동시에 있다. 그럴 때는 그때도 평가 기준일 전후에서 가까운 날에 있는 것을 적용하도록 말씀을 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 기준시가와 똑같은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이 있다. 그럴 때는 가까운 날 것을 적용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기타 재산은 어떻게 할 거냐? 뭐 전답이라든가 임야 이런 것도 그럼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을 적용할 수 있냐 없냐? 뭐 그런 걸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면요. 이제 평가 대상 재산과 이것도 아파트하고 똑같이 면적, 위치, 종목, 뭐 용도, 기준시가가 동일하거나 유사한 다른 재산인데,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중요하죠. 면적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면적이 중요한데, 아, 전답이라든가 임야라든가 이런 부분은 그 면적이 크다고 해서 가격이 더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전답이라든가 그 임야 같은 경우에는 면적을 가지고 뭐 면적이 비슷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주로 보니까 뭐 위치, 용도, 종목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기준시가가 동일하거나 뭐 유사하다 그런 매매사례가액이나 수용, 공매, 경매가액이 있다. 기준시가가 동일한 부분이 있다. 그럼 그걸 우선적으로 적용한 그 과세당국의 결정 사례라든가 심사례, 심판례 그런 거 많으니까 그 저희들이 그 뭐 기준시가로 만약에 그 상속재산이라든가 증여재산을 신고할 때는 인근은 그 유사재산에 그 매매라든가 감정가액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일단 찾아보고 납세자한테도 얘기를 하고 또 안 되면 정 찾아봐도 없다. 그럴 때는 이렇게 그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으로서 기준시가가 뭐 유사하거나 같은, 같은 것이 매도한 사실이라든가 수용 경매, 공매되거나 감정가액이 있으면 그 가격에 의해서 평가될 수도 있기 때문에 상속세나 증여세가 늘어날 수도 있다. 아예 이런 것들을 전문가들은 반드시 그 의뢰인들에게 고지를 해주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지금까지 이제 유사재산의 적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먼저 평가기간에 대해서 봤고, 두 번째 시가 적용 순서에 대해서 알아봤으며, 유사재산의 매매 사례가액 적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이, 그 다음 주에는 상속권의 상실 선고제도, 그러니까 상속권 상실 선고제도, 이게 이제 민법에서 새로 들어온 개념인데, 그 일전에 뭐 작년에 헌재에서 그 유류분 청구 제도가 일부 뭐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아가지고 형제 자매는 유류분 청구 대상이 안 된다, 이렇게 바로 위헌 결정이 났고, 그 다음에 기여분과 또 그 뭐 자녀들 그 학대하거나 양육을 안 한 그 부모에게 상속권을 배제하는 그런 구하라법, 거기에 대해서 새로 신설된 부분에 대해서 그 규정이 바로 상속권 상실 선고 제도입니다. 그 부분에서 다음 주에 말씀을, 다음 주에는 이제 녹화 방송으로 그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상속증여 티비 임채문 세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